감사합니다. 서연이가 종이로 가리긴 했는데 카메라로 위에가 이렇게 잡혀서 보여주셨을 거예요. 찬송가 가사 하나도 안 빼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따라서 불렀어요. 같이 연습도 하고 같이 부르고 모습이 나중에는 보이셨죠? 종이가 뒤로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예. 지난 주간에 어떤 두 주 전인가요? 심방을 하다가 우리 구역장에게 집사님, 그 구역장 하는 거 누구한테 배웠습니까? 그랬더니 아무개 집사님에게서 배웠습니다. 그분이 자기 멘토입니다. 실명 거론할 수는 없고, 예, 누구에게서 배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좋은 구역장 하나 세우기 위해서 몇 명의 선배 구역장들이 가르쳐주고 기도해주고, 그래서 젊은 구역장 중에 또 열심히 하는 한 명으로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또 그 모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옆에서 있던 서연이도 나중에 귀한 일꾼으로 자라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믿음의 전승은 좋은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자라가는 줄 알고, 우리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또 한 사람을 세우는 말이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섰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굉장히 긴 말씀입니다. 준비하다 보니까 3분의 1이 아니죠. 5분의 1 했는데 한 40분 분량 원고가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끊었습니다. 다음 주로 다음 주로 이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고린도서 15장은 부활장이라고 부릅니다. 사랑장이라고 하는 것처럼 부활장이라고 하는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고린도서의 앞에 나오는 그 이야기들은 고린도 교회가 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에 대하여 말하거니와 이에 대하여 말하거니와 그렇게 나오는데, 15장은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에게서 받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굉장히 교리적인 그런 이야기입니다. 교리적이지만 상세하게 풀어서 부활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 그리고 그 이야기를 알고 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길 수밖에 없는 것은 이 고린도서를 기록하던 당시의 주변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헬라 문화의 영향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 헬라 문화의 영향은 지금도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뭐 헬라니까 남의 나라 이야기 같은데, 사실 우리나라 교과서는 굉장히 그리스 로마 철학 그 신화에 폭 파묻혀 있어요. 미국이 교과서를 많이 가져오고 베끼고 하다 보니까 은연중에 세계 역사는 배우면서 동아시아 역사는 잘 모르는, 그리고 세계 역사는 아는데 한국 역사는 또 모르는 뭐 그런 형태의 한국 교육, 역사 교육을 배웁니다. 역사를 그렇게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철학도 그렇게 흘러와 버려요. 그래서 헬라 철학이 사실은 낯선 철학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다 남아 있습니다. 영혼은 중요하고 몸은 천시하는 것. 영혼은 몸으로부터 이탈되어 나가는 것. 죽으면 몸은 땅에 묻히고 영혼은 하늘나라 간다라고 하는 그런 사상들. 몸의 부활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 죽고 나면 영혼은 천국 가지만 썩어 없어질 육체를 이제 땅으로 돌려보냅니다라고 말하는, 뭐 저도 그렇게 자주 이야기를 했어요, 사실은. 근데 부활을 이야기하고 하나님 나라 요즘 설교 준비를 하면서 아주 뼛속 깊이 이 헬라 철학이 신학 사이에도 들어와 있고 우리를 옥죄고 있구나. 그래서 죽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부활의 문제를 이야기할 때 이 헬라 철학을 털어내지 않으면, 그러면 우리는 잘못된 부활 사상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 몸에 대해서 함부로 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 헬라 철학 자체가 몸은 썩어 없어질, 문드러질 그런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하기 때문에, 죽으면 어차피 땅속으로 들어가는 건데 뭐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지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몸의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고 갔던 수백억, 수천억의 사람들, 지금 지구상 인구가 60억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들이 한 세대, 두 세대, 한 3세대 한 번씩 죽는다고 한다면 그 인원이 다 다시 몸에 부활하면 어떻게 할 거냐? 흙으로 돌아왔던 그 흙을 어떻게 다 모을 거냐? 그 왜 여러분이 걱정해요? 그건 신학자들의 고민도 아니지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천지를 만들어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몸을 만들어 입히지 못하시겠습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을 걱정하고 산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몸의 부활을 이야기하는데 지금 이 몸은 분명 아닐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의 형태로 우리를 만들어내신데 영의 형태가 아니고 몸의 부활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부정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활이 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볼 1절에서 11절까지는 서론에 해당합니다. 그냥 15장의 서론입니다. 복음의 핵심이 무엇이냐? 부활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의 증인들을 열거하고 마지막으로 그 부활의 증인이 누구냐 하면 나 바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활의 증인이 무엇인지 알고 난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다음 주간에 볼 겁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가 무엇이냐? 그리고 그 부활을 알고 난 다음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나는 어떻게 살 거냐?
그리고 부활이 있다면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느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을 알고 난 다음에 바울과 고린도의 성도들에게 바울이 함께 우리 찬양합시다. 승리의 노래를 부릅시다. 패배자들의 노래가 아니라 승리의 노래를 부릅시다라고 하는 것이 부활장의 마무리입니다. 그것이 전체 15장의 내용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복음의 기초가 무엇이냐? 우리가 이야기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 하나님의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의 성도들에게 주신 복음은 무엇이냐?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뭇 사도와 바울에게 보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입니다. 죽으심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과 보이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자, 이것을 이제 하나씩 풀어 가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죽으셨는데 단번에 죽으셨어요. 한 번 죽으셨어요. 두 번 죽으실 필요 없습니다. 2000년 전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죽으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죄 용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죄 용서에 있어서는 우리가 다시 무엇을 해야 될 필요가 없어요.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필요치 않아요. 이미 예수의 십자가로 우리는 죄 용서 받았고 구원 받았어요. 그 외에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거기에 뭔가 숟가락 하나 더 얹으려고 하는 것, 이것이 이단이에요. 너희 그것 가지고는 안 된다, 뭔가 더 필요해 라고 하는 것. 한 번 가지고는 안 돼, 두 번, 세 번 해야 돼. 그러니까 구원파가 나타나는 거고요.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다른 무엇도 필요 없어요. 예수가 실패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이슬람이에요. 예수가 오긴 왔는데, 분명 왔었는데 그는 실패한 선지자야. 그래서 다시 선지자를 보내는데 그게 누구예요? 마호멧이에요. 이단은 그렇게 등장합니다. 예수를 거절하는 거예요. 예수의 죽으심이, 한 번 죽으심이 실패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출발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 죽으셨다라고 하는 단어는 단 한 번에 끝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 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 한 번으로 끝납니다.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셨느냐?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내 죄 때문에 죽으신 거예요. 다른 이유로 죽으신 게 아니에요. 정치적인 이유도 아니고 약해서도 아니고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 죽으셨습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 얻는 거예요. 그분의 죽으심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죽으심은 예수 공생애 사건의, 3년 공생애 사건의 절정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를 포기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크리스마스 이브에 선물 나누어 가자고 그러려고 오셨습니까? 잔치 벌이고 카드 보내라고 오셨습니까? 아니에요. 공생애 절정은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죽기 위해 오셨어요. 왜요? 우리가 그만큼 악한 죄인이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화목제물 되시려고 오셨어요. 화목제물 되시려고 오셨습니다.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십자가는 무엇이냐? 우리의 죄의 문제는 십자가 위에서 다 해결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예수는 실패한 선지자도 아니에요. 또 다른 예수가 필요치 않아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내가 무엇을 열심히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공로주의예요. 그게 로만 캐톨릭에 잘못 빠져나가는 거예요. 내 공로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무엇을 잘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죄인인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화목제물 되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는 거예요. 그 구원받은 감격 때문에 우리가 감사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고, 감사해서 헌신하는 것이고, 감사해서 찬양하는 것이고, 감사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지 내가 열심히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거꾸로 생각하면 내가 열심히 해야만 뭔가 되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는 믿음의 행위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저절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구원받은 감격이 얼마나 큰지 알기 때문에 저절로 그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행동이 아직 어수룩합니까? 믿음, 구원받은 감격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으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례교육 받을 때마다 반복해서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세례교육 문답할 때 꼭 물어봅니다. 공로주의에 대한 것을 그 자리에서 털고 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질문을 해요. 근데 지난번, 이번 세례식 때 세례 문답을 하면서 7명이 쭉 앉아 있는데 똑같이 한 명씩 그거는 다 개별적으로 다시 물어봅니다. 다른 질문은 이 사람에게 하고 저 사람에게는 안 하고 그러면서 넘어가는데 교육 차원에서 하니까. 근데 천국에 대한 확신은 다시 한번 물어봐요. 근데 한 분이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오늘 죽으면 천국 가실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았더니 그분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교회 나오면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금 여기가 천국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세례받는 그 초신자죠, 사실은. 그의 입에서 어지간한 신앙생활을 하고도 나오지 않을 만한 대답을 처음 들었어요. 얼마나 제가 좋아하는지요. 하나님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가 천국이에요. 예수 믿고 나니까 여기가 천국이에요. 그걸 알고 있으면 정말 두 번, 세 번 머리에다 손 얹고 축복하고 세례 주고 싶더라고요. 그 확신 가지고 세례받는 거거든요. 세례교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여기가 천국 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예요. 그것이 세례교인이에요. 성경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이야기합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오늘 바울은 여기에 그리스도라고 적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에요. 예수라고 적지 않고 그리스도라고 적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메시아다. 예수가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다라는 고백. 그래서 3절에서 이야기하지요. 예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라고 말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메시아 되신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래서 너희는 구원을 받으리라. 언제요? 언제요? 지금이요. 이 단어는 현재형이에요. 예수 때문에 이 다음에 너희가 구원받는다. 죽은 다음에 우리가 이 다음에 영원히 더 천국 간다. 아니에요. 성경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단어를 선택할 때 과거였느냐 현재느냐 미래느냐 이걸 정확하게 구분하고 짓는데 하나님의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구원을 언제 받아요? 지금이요. 구원은 현재 사건이에요. 미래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서 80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나중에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지금 구원받은 감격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구원은 현재의 사건이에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함으로 지금 여기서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백성으로 예배드리고 살아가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받은 그분의 고백처럼 천국은 이 다음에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가 천국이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서 보니까 이곳이 천국이에요. 이 다음에 갈 천국이 아니고 여기가 천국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것은 지금 구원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내가 구원 얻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이에요. 그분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완성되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설교의 핵심, 복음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가 메시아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다른 설교가 필요 없어요. 예수가 나의 구원자로 오셨다. 예수가 나의 메시아다. 예수가 여기 오신 나의 그리스도다. 그럼 다 해결되는 거예요. 뭐가 더 필요해요? 메시아신 예수가 오셔서 내 죄를 위해서 이미 죽으셨고 부활하셨는데 근데 뭐가 더 필요해요? 그것을 천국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어떤 설명이 더 필요하고 어떤 다른 것이 더 필요합니까? 내가 죽으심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어떻게 살아나셨어요? 누가 살리셨어요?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다라고, 물론 우리말 성경은 이게 자세히 번역이 안 돼요. 헬라어 문법이라서. 그런데 풀어드리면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라고 하는 신적인 수동태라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이 함께 일하신 거예요. 부활의 사건은 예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이 같이 거기서 일하세요. 그를 다시 일으키셨어요. 근데 일으키는데 완성의 사건이에요. 완료형이에요. 그가 살아나실 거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살아나셨대라고 말하잖아요. 살아나셨다 하고 완성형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죄가 많아서 다시 죽어야 되고 또 살아나고 또 죽어야 되고 또 살아나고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저기 다시 못 박히셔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죽으셨다가 살아난 것으로 이미 끝난 거예요. 우리 죄가 얼마나 큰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피의 값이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그분의 흘리신 피 때문에 우리의 죄는 완전하게 용서받았어요. 이만큼 용서받고 아직도 남아가지고 찌질이로 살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내가 다 용서했으니까 너희는 어떻게 살라고요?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춤추면서 살래요. 주님이 우리를 그러려고 부르신 거예요. 예수가 나의 구원자 됨을 알고 난 다음에 예배의 자리에서 그 기쁨 가지고 찬양하면서 노래하면서 살래요. 아이고 죽겠네 하고 살지 말고, 못 살겠네 하지 말고, 세상이 힘들고 어려운 건 분명 사실이지만 구원의 감격이 그것을 이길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살아가라고 완성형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이 옛날에 살아나신 거 아니에요. 옛날 옛적 하나님이 예수를 살리셨어요. 옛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부활의 능력, 생명의 능력은 십자가 사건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변함이 없어요. 2000년 전에는 이만큼 파워가 컸다가 지금은 2000년 지나니까 이만큼 파워가 약해졌다? 아니요. 똑같아요. 똑같은 생명의 역사가 그날 팔레스타인에서나 지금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똑같이 나타나고 있어요. 똑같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은 그분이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부활의 사건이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진 소문이 아니라, 소식이 아니라 그냥 해피엔딩으로 그렇게 열심히 사시다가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죽었어. 그리고 부활하셨대. 해피엔딩, 우리 이제 책 접어도 돼요. 그것이 아니고 그 뒤에 보니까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사흘 만에 살아나사 5절부터 어떻게 나와요? 게바에게 보이시고 12 제자에게 보이시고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고 그 중에 대다수는 내가 지금 책을 쓰고 있는 이때에도 많이 살아있고, 물론 어떤 사람은 잠들었지만 순교했지만 그 후에 야고보에게까지도 보이시고, 그리고 이름을 다 열거해서 모든 사도에게 보여주셨고, 나중에는 누구에게까지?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조산아 같은 나에게까지 보이셨다. 그럼 예수의 부활 사건은 뭐예요? 야, 나 살아났어. 너희들 봤니? 간다. 빠이빠이. 나중에 보자. 그리고 가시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왜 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어요? 부활의 사건이 나에게만이 아니라 이제 나를 바라본 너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날 사건이야. 내가 부활의 첫 열매이지만 너희도 같이 이 부활을 경험하게 될 존재들이야 라고 연합의 사건으로, 나의 죽음에도 너희가 동참하지만 나의 부활에도 너희가 동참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들이 연합한다라고 하는 의미로 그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부활하심을 보여주신 것은 풍월이 아니라 뜬구름 잡는 루머가 아니라 실제로 그들의 눈에 나타나셔서 그들과 함께 식사도 하시고 그들과 함께 길 걸으면서 다시 말씀을 나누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새 힘도 부여하시고 핍박자였던 바울을 변화시키기도 하시고, 그래서 부활의 주님은 손오공처럼 구름 위에 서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일일이 개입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구체적으로 간섭하시면서 만나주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부활의 주님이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보이셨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근데 그 주님이 누구에게까지 자신을 보여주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누구에게 보이셨어요? 바울. 근데 바울이 자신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다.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바울이 실제로 팔삭둥이 아니냐, 뭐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 표현은 바울이 자기를 가만히 돌아보니까 아무 공로 없이 내게 주어진 은혜, 내가 뭘 열심히 해가지고 됐으면, 열심히 뭐 정치활동 해가지고 삼선 의원, 사선 의원 한 다음에 대통령 됐으면 자기가 그만큼 열심히 했으니까 할만하지요. 근데 구원받은 것이 내가 뭘 열심히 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내가 한 거라고는 죄 지은 것밖에 없어요. 나쁜 짓 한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너무 과분한 거예요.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과분하다 보니까 바울은 스스로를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내가 얼마나 무가치한 존재인지를 언급하지 않고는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게 맡기신 이 사명, 사도가 되어서 소아시아 일대를, 유럽 일대를 뛰어다니면서 전도할 수 있는 것, 이거 내가 힘이 있어서 동역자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나 같은 나쁜 인간도 그분이 나를 만나주셔서 변화시켜 주시고 나를 인정해 주시고 나를 파송해 주시고 그분이 하셨기 때문에 만삭되지 못한 팔삭둥이 같은 나도 하나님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이 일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겸손함을 아는 사람, 부족함을 아는 사람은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왜 잘난 체하고 왜 사방팔방 참견하고 다닙니까? 부족함을 몰라서 그래요. 내가 부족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니까 감초처럼 사방팔방 다 휘젓고 다니는 거예요. 다 참견하고 다 말썽 일으키고 다 말하고 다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겸손해져요? 부족한 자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부족하니까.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이니까. 그분의 은혜로 내가 지금 여기 이러고 있는 것이지, 그분이 나를 허락하지 않으셨으면, 그분이 나를 허락하지 않으셨으면 여기 있을 수 있습니까? 섬길 수 있습니까? 봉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든지 그 자리에 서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버리셨겠지요. 그분이 참으시기 때문에, 그분이 허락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아직은 인내하시기 때문에 내가 거기 있는 거예요. 내가 쓰임받고 있는 거예요. 그 바울의 고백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나오는 유명한 고백이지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 짤막한 구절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몇 번 등장해요? 세 번이나 나와요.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그분의 은혜가 주어졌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편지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복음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분이 은혜를 내게 허락하지 않으셨으면 설 수 없고 말할 수 없고 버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현재 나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훼방자 되고 핍박자 되고 훼방꾼 됐을 거예요. 폭행자가 됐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바꿔놓은 거예요. 그분의 은혜가 나를 바꾸는 거예요. 사람들은 성품 잘 못 바꿔놓습니다. 학교 교육 20년 받으면 사람 성품이 바뀌나요? 그분이 개입하셔야 바꿔요. 애드립이긴 하지만요, 혹 마음에 안 드시는 분 계세요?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안 바뀝니다. 그분 놓고 기도하세요. 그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때문에 기도하세요. 누가 바꿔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을 바꾸실 수 있어요. 내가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그건 내가 하나님 되겠다는 거예요. 나는 못 바꿔요. 아버지도 못 바꾼 성품을 목사가 바꿀 수 있습니까? 못 바꿔요. 누구는 바꿔요? 하나님의 은혜로 훼방자고 핍박자고 살인자였던 바울이 바뀌어서 사도가 되어집니다. 그 은혜를 알고 나니까 바울이 어떻게 해요? 그게 부활의 은혜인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게 다음 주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 부활을 한번 자세히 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보고 나면 저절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막 보면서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두 번째, 나의 모든 죄가 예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용서받았습니다. 세 번째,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기쁨으로 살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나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에 십자가의 구원의 기쁨만을 증거하도록 내 입술을 구별하겠습니다. 그 사람으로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살인의 언어로 살던 사람, 훼방꾼의 언어로 살던 사람, 핍박하는 언어로 살던 사람, 비난하기 위해 쫓아가던 사람, 잔해하기 위해 쫓아가던 그 사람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나고 나니까 사람 살리기 위해서 쫓아가고 나는 만삭되지 못한 자입니다. 겸손하게 말하기 시작하고 복음을 위해서 생명 내놓는 것을 아까워하지 아니하는 사람으로 바뀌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얻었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얻었던 그 부활의 기쁨을 저와 여러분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믿음이 우리 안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기도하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성령이 개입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늘 넘어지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의 강권적인 손 안에 내가 붙들려 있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이렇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